안녕하세요. 들어오셨으면 채팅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 꼬비님 안녕하세요. <laughs> 금공주님도 안녕하세요. 오늘요? 네네. 수입은 항상 들어오죠. 조금씩이라도. 마롱님 안녕하세요. 오늘 다들 귀엽죠, 귀엽죠? <laughs> 꼬물이들은 한 번씩 봐줘야 돼. 알맹님 안녕하세요. 재우님도 들어오셨네. 다 익숙한 분들 오늘 공지를 미리 했더니 귀엽죠? 꼬부기도 이제 천천히 들어오죠? 귀엽죠? 이거 100원만 합니다. 100원 사이즈. 애기들이라 건들기 뭐한데 진짜 귀엽지 않습니까? 요게 레백이에요. 아, 만능 언니 안녕하세요. 귀엽죠? 커피 먹으러 오세요. 언제든지. 주말에는 항상 하고 있습니다. 애기들. 귀엽죠? <laughs> 100원 사이즈예요. 100원 사이즈. 우리 한마디만 합니다. 엄지손가락 비교되시죠? 귀여워. 자꾸 쪼물딱 대면 아플까봐. 그쵸, 그쵸. 맞아요. 저도. 요거는 흑난주. 흑난주도 작아요. 어서오세요. 작은 애들만 있는 건 아닌데 이제 오픈할 때는 항상 워밍업을 해줘야 되니까. 요 애들도 귀엽지? 요거 항상 품절이야. 일주일도 안 돼서 이건 품절이에요. 그치? 가볍게 키울 수 있어서. 근데 흑 애들은요, 이제 세균성이 잘 붙어요. <laughs> 그죠? 세균성이 잘 붙으니까 요 애들은 이제 세균성 약품들을 조금씩 구비해주고 초반에 좀 넣어주셔야 돼요. 맞아요. 고양이도 있어요. 짜란! 얘 뭐게요? 얘는 다 큰 겁니다, 이제. 더 안 커. 더 안 커. 배타리님 또 기다리는 애들이 있지? 기다리세요. 오늘은 좀 질질 끌다 보여줄까? <laughs> 미니 오렌지 가재. 요거는 구피 사이즈만 합니다. 그래서 이 하찮은 집게로 나름 가재라고 지들끼리 싸웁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부화통에 걸어 놓을까 싶어요. 구피 어항에. 이거 진짜 안 키우면 아쉽고, 그죠? 왜냐면 가재들이 요즘 사이텍스로 많이 못 키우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구피 꼬리도 못 잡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치어는 조금 건들 수 있는데 잡히면 나름 가재라고. 근데 일반 30큐브만 돼도 못 잡아요. 너무나 하찮은 그대들입니다.
그래도 가재라서 제가 손가락은 못 넣겠어요. 물리면 아프니까. <laughs> 진짜 있을 거 다 있어. 이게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아직 부절은 없네요. 부절은 없고 다 들어왔어. 정상적으로 예쁩니다. 오렌지 가재. 자, 그럼 이제 본론을 들어가야 되겠지. 얘네들은 이제 그래도 꼬부기 외에는, 아, 손가락 못 물어요? 아, 그렇구나. 난주 유원은, 아, 홍백이가 오늘 안 왔어요. 홍백이가 좀 안 오고 지금 흑만 왔는데 캘리코하고 이제 홍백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뭐 슥슥슥 있던 애들을 지나 기다리는 거 보여줘? 안 보여주고 싶다. 이거 슥, 슥, 슥. 아니요, 오늘 백난주는 안 왔어요. 백난주는 안 오고 로즈입니다. 흰둥이 로즈 왔어요. 몇 마리 없습니다. 이거는 뭐 랜덤으로 가져가요. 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 동그라미 심으면 나 못 찾는다. <laughs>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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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찾는다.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댓글 드릴게요. 그죠? 이거 진짜 못 찾아. 사이즈는요, 요거 9cm 전후. 그래서 좀 큰 놈은 10cm 되고 작은 놈은 한 8cm 되는 것 같아요. 머리도 예쁘고, 머리 노랑노랑 계란. 예쁘죠, 예쁘죠? 다 먹눈입니다. 눈도 다 먹눈이네. 그래서 귀엽습니다. 요 애들은 우리 랜덤으로 갑시다. 핑, 뭐, 여기 애기들은 근데 물살에 이렇게 휘어와요. 근데도 부러지진 않았어. 내가 다 보니까 부러진 애들은 없어. <laughs> 그죠? 예쁘죠? 이제 시작이야. 태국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근데 케어를 잘해야지. 저도 벌레 많이 봅니다. 벌레 케어 해야 돼. 벌레 케어 해서 드려요. 그런 수족관이 별로 없어. 전문 수족관들 거기서 구매하셔야 돼요. 귀엽죠? 그리고 또 있다. 가격은 댓글 달아드릴게요. 가격은 이제 나와 있는데 정확하게 내가 잊어버렸어. 얘는 6cm 전후 난주인데요. 얘 고퀄리티 난주라 뭐라지? 미니어처 난주로 들어온 거예요. 6cm 난주들 보시면 다른 일반 수족관이나 이렇게 가는데 보면은 요거는 작은데 머리가 나와 있는 거라서 요거는 조금 비쌉니다. 등선 보이세요? 하자도 하나도 없고 꼬리도 벌어진 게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 마리 한 마리 진짜 이쁜 것들을 붙어 올라갈 것 같아요. 사진이. 제가 요거 애지중지 할 겁니다. 가격 조금 있어요. 작아도 싼 게 아니야. 요거는 가격 조금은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얘가 30만 원 하진 않아. 얘가 30만 원 하지 않아. 20만 원도 하지 않아. 밑인데 근데 조금 가격대가 있어요. 작아서 한 3만 원 이거 아니에요. 얘는 좀 비쌉니다. 나도 그 가격에 갖고 오면 좋겠네. 얘네는 조금 비쌉니다. 귀엽죠?
요거는 미니어처 난주예요. 되게 귀엽죠? 그래서 작은 어항에 키워봐도 된다. 내가 볼 때. 이거는 한 그거 뭐야, 우리 와이드 어항 있잖아요. 가로 40 정도 되는 그런 거나 아니면 30큐브에 한 마리도 괜찮을 것 같아. 한 마리 두 마리까지 되려나? 두 마리도 될 수도 있겠다. 환수만 좀 잘해주고 밥 찾게 해주면. 아, 똥강아지 <laughs> 사장님 보내드릴까? 두 마리 묶어갖고 세트로 하나 키우실래요? 대신 내가 주면은 사장님 못 팔아요. 팔면 안 되고 똥강아지에 <laughs> 묻어야 돼. <laughs> 똥강아지 보내드릴까요? <laughs> 요렇게 귀엽죠? 난주 귀엽네. 이번에 난주 파티네. 난주 파티. 요게 태국 난주죠. 근데 태국 난주는 아쉬운 게 약간 삼색이나 이런 건 없지만 홍백이가 무늬가 참 예뻐. 이거 이자에? 이거 이자 광폭에 지금 나 40마리 넣은 건데? 근데도 이렇게 텅텅 비었어요. 크기 작죠? 작은 느낌이 드나? 내가 손을 한번 넣어볼게. 희생을 한번 해볼게요. 얘네 새로운 농장이거든요. 뜨르르르. 인형 같아. 겁나 귀엽지? 완전 귀엽죠? 나 이렇게 작은 사이즈 너무 귀엽다. 진짜 오랜만이다. 어떡해 어떡해. 이거 봐, 애기야 애기. 아, 요거 작은 사이즈는 괜찮아요. 알맹님은 뭐. 너무 귀엽죠? 아, 진짜 귀엽네. 이거 손 사진 찍어서 올려야 되나? 이거 봐. 아, 귀여워. 근데 이 등선도 진짜 이쁘고 꼬리도 봐봐요. 하자가 하나도 없죠? 이게 작은 데는 이제 우리가 말 그대로 뭐 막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 한 마리 한 마리 select한 거라서. 너무 귀엽네. 히히. 그죠? 요거보다 조금 큰 사이즈가 이제 보시면 오란다도 왔어. 잘 봐요. 이제 비교해 드릴게요. 얘는 저 난주보다 싸. 그 이유 보여드릴게요. 얘 봐. 등핀 보여요? 이런 게 섞여와요. 요런 게 섞여오는 거야. select이 부족한 거야. 그러면 저렴해요. 외국 사람들은 그래. 외국 사람들은 자기 손이 한 번 더 가면 돈을 다 받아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등핀 반 없고 꼬리 없는 애들. 요런 애들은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면 상품 가치가 없잖아. 그러니까 저런 애들은 이제 들어오면 나는 머릿수만큼 돈을 줬는데 얘네는 진짜 판매 가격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못난이다 하고 보내드려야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져요. 책임비만 받고. 이해됐죠? 아픈 애는 아닌데 이제 요런 거는 사실 select에서 나를 주면 안 되잖아. 근데 태국 애들이 이렇게 합니다. 중국 사람도 가끔 그렇게 해요. 물량이 많으면. 이해되셨죠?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얜 귀엽네. 여기도 흰둥이 있어. 요거는 쟤네 흉 봐서 오래 살겠다. 맞아 맞아. 예뻐 예뻐 하면 우리 그런 거 있죠, 그죠? 이게 그거예요. 그거 뭐지? 프림 건데 로즈테일하고 그 쇼군하고 이렇게 body가 체고가 높잖아요. 그 애들하고 그거 한 거래요. 이게 유금이 아닙니다. 오란다입니다. 오란다예요, 오란다. 근데 이제 요 애들도 지금 해놓은 거예요. 여기도 벚꽃, 캘리코에서 벚꽃 타입도 나오니까 투명 비늘도 있고 이렇게 운석 타입도 있고 맞네, 새끼들이. 요건 색깔 변하겠죠? 이제 커가면서 색깔이 좀 예쁘게 예쁘게 변하겠지. 그래서 요거는 묶어서 우리 그 베이비 로즈처럼 나가려고. 그래서 요거는 좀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혹은 이제 막 잡혔어요. 이마 나온 거 보이세요? 이마 나온 거 보이시죠? 저희는 일본 금붕어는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본 금붕어는 또 전문적으로 하시는 업체들이 계시죠. 저희는 태국하고 중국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은 좀 작은 곳에서 이제 좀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얘는 머리가 또 예쁘네. 그죠? 요런 건 좋은 거. 그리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먼저 히터를 달아준 녀석들. 뜨른 뜨르른. 얼굴 봐라, 얼굴 눈이 안 보인다. 귀엽죠? 여기 body가 흰색인 애들은 조금 저렴하고요. 우리가 이벤트 좀 하자고 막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크기 있는데 이벤트 하려고요. 좋은 거. 머리 빨갛고 꼬리 빨간데 body 희면 좋은 거. 그지? 요거는 요 애들 흰 body에 빨간색 홍색 들은 거 있잖아요. 요거 2호점에도 있어. 그래서 2호점에도 문의해 주셔도 돼요. 눈이 없어. 눈이 없는 앤 비싼 거. 요 애도 비싼 거. 두 마리. 제가 비싼 거 두 마리 갖고 있어요. 귀엽죠? 그리고 저 뒤에는 얘네들에 비해서 조금 싼 거. 태국 애들이 확실히 중국 애들보다 낫나? 이게 중국 애들. 응, 태국 애들이에요. 요게 중국 애들. 중국 애들은 컬러감이 좋아요. 지금 얘네들 내가 물을 너무 늦게 갈아줘가지고 이렇게 빨간 붉은 반점 생겼어. 우리 손님들도 이거 어떡하냐 그러는데 환수해주고 3일이면 없어져요. 제가 그래서 여기가 원래 그 청수 어항이었거든요. 싹 닦고 지금. 그래서 요게 중국 난주들은 컬러감이 좋고 body가 예쁜데 볼록볼록 튀어나오는데 태국 난주들은 이제 볼륨감이 더 있고 머리가 좀 울락불락 돼지 같은 느낌이. 저기요, 아직 안 친해가지고 얼굴을 안 보여주네요. 아, 보여준다. 히히, 귀엽당.
그죠? 오랜만에 또 여기 써있네. 농장 써있네. 청수가 어려워요. 청수로 잘 하다가 밥을 만약에 좀 줄까? 그러면서 탁 주면은 이렇게 오염돼가지고 애들 피부병처럼 이렇게 와요. 그래서 요 애들이 우리 왜 럭키팜이라고 하는 농장 있죠? 그분 거예요. 그분이 오란다도 하고 난주도 합니다. 귀여워. 우리가 좋아하잖아요. 삼색이. 물롬은 삼색이. 귀엽죠? 귀엽죠? 요것도 큰 사이즈예요. 요건 큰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한 12cm 정도 됩니다. 12, 13. 덩치는 좋아요. 그죠? 요게 이제 태국의 큰 애들이 이제 슬슬 개시하는 타임. 요거는 미니어처. 미니어처 작은 타입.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rosetail 흰 거. 요렇게 오늘 다 좋아하시는 것만 들어왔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프림 거. 프림 것도 제가 이제 골라서 드릴 거예요. 두 마리 세트해서 나갈 것 같은데. 또 먹눈이면 또 동그라미 쳐가지고 또 벌써 댓글 달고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러지 마. 얘네들도 이뻐. 그렇죠? <laughs> 얘네 진짜 이뻐요. 얘들도 이쁘다고. 눈이 땡그랗단 말이에요. 눈 땡그하고 얘 주근깨 있는 애들도 귀엽다고요. 귀엽다고 해줘요. <laughs> 그죠? 얘네는 변하는 맛이 있어요. 귀여워요. 이게 로즈들이잖아요. 로즈들은 이렇게 커져야 머리가 나와. 귀여워, 귀여워. 애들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요까지, 그죠? <laughs> 우리 집 애들이 더 예뻐요. 그치? 알맹님은 예쁜 애들 많이 키우시죠? 예쁘죠? 회색 금붕어 요거 재색이죠, 재색. 재색도 이뻐요. 이거 고등어 색깔인데 새끼 땐 크면은 에버 좋아요. 큰 거 보여드릴까요? 아, 지금 매장이 사실 엉망이어가지고 이거 언제 다 치우나? 자, 이게 추울까봐 지금 뚜껑을 해놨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곰돌이 돌아왔어요. 곰돌이 이제 축양 다 돼가지고 이제 안 뒤집히고 잘 지냅니다. 요게 큰 애들이죠? 여기 그레이 색깔. 요런 애들이죠. 고등어 색깔. 중국 애들하고 태국 애들은 같이 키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연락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수온이랑 관리법 때문에 좀 고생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곰돌이. 곰돌이 잘 지내죠? 얘 들어 누웠었어요. 처음에 왔을 때. 제가 영상 가지고 있거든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우리 손님들 기절하겠지? 처음에 기절해서 오면은 막 전화 오시거든요. 죽은 것 같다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살려야지. 3일 정도 잘 데리고 있으면 잘 지내요.
그쵸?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애들 수온이랑 이제 검역약도 좀 봐줘야 되고 해서 제가 이제 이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라이브 한번 돌려보시고 이게 기다렸던 분들은 저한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편한 밤 되세요.